안녕하세요. 예, 너무 오랜만이죠? 제가 업로드를 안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사실 찍어놓은 것도 있었는데 갑자기 바빠지면서 정신이 없더라고요. 다 핑계죠. 오늘은 영화 더 Dirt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더 Dirt는 음, 머틀리 크루라는 밴드의 일대기를 그린 영화고요. 더 Dirt라는 멤버들이 쓴 책이 있어요. 네, 그걸 기반으로 만들어진 영화인데 영화관에서 볼 수 있는 영화는 아니고 넷플릭스에서 개봉했습니다. 옛날로 치면은 극장에 못 걸리고 비디오로 바로 출시되는 그런 영화라고 보면 될까요? 여튼 사실 개봉한 지는 꽤 됐는데 바쁘게 살다 보니까 시간이 자꾸 가더라고요. 사실 머틀리 크루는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인지도가 있는 밴드는 아니죠. LA 메탈 밴드고 굉장히 양아치 밴드로 유명합니다. 제 생각에는 지금 락밴드 하면은 생각하는 그 긴 헤어에 뭐 이렇게 양아치 같은 그런 이미지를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형님들이에요. 근데 제가 왜 이렇게 유명하지도 않은 밴드에 대한, 그리고 극장 개봉도 못한 B급 영화를 리뷰하려고 하느냐, 개인적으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밴드 중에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이 형님들이 활동하던 시기의 음악을 듣고 자랄 정도로 나이가 많진 않은데 좀 오래된 음악을 좋아했었나 봐요. 옛날부터. 처음 들었던 게 이제 고등학생 때인데 스쿨밴드 활동을 시작할 때였습니다. 예, 그때는 국내에서 김경호 씨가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었고, 음, 그런 음악들 굉장히 좋아했어요. 뭐 고음으로 이렇게 지르고 그런 것들. 그 친구들한테 밴드를 같이 하자는 이제 제의를 받고 밴드를 시작했는데 처음 이제 합주했던 곡이 Live Wire예요. 머틀리 크루의 Live Wire, 그 다음에 Piece of Erection, 어, Home Sweet Home, Primal Scream 이런 것들 커버를 했습니다. 어, 그 외에도 뭐 Skid Row, Bon Jovi, 뭐 Guns N' Roses 이런 음악들을 커버를 많이 했어요. 어쨌든 뭐 처음 합주했던 곡이 Live Wire고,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Motley Crue 앨범이 Live Wire가 타이틀인 어, Too Fast for Love, 그 가죽 바지에 이렇게 허리에 손 얹고 있는 자켓 디자인, 롤링스톤즈의 음반 표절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 그런 앨범이죠. 근데 이 앨범이 완성도가 그렇게 높은 앨범은 아니에요. 네, 음질도 그리고 막 템포도 왔다 갔다 하고 막 그래요. 들어보면은. 나중에 알고 보니까 어, 이 앨범이 이제 머틀리 크루가 인디밴드 시절에 자기네들이 이제 디아이와이로 만든 음반이라고 하더라고요. 나중에 이제 메이저 레이블하고 계약을 하면서 다시 발매된 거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다시 발매되는 음반을 들었겠죠. 네, 어쨌든 영화를 봤는데 이거 뭐 돈 내고 보진 않고, 예, 그렇다고 불법으로 다운받아서 본 것도 아니고 넷플릭스 가입하면 한 달 동안 무료로 이제 시청할 수 있거든요. 이거를 일부러 아껴두고 있었어요. 시간 날 때 가입해가지고, 어, 미드를 좀 쭉 보려고. 미드 한번 보기 시작하면 또 개미지옥이잖아요. 좋아하는데 또 시간이 될 때 봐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요 영화를 보려고 이제 아껴뒀던 봉인을 풀고 넷플릭스를 가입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아, 좀 아깝게 요거를 본 다음에 다른 이제 영화나 드라마들 하나도 못 보고 있어요. 시간이 없어가지고. 예. 예, 어쨌든 영화를 봤는데, 어, 처음에 이제 제가 활동하고 있는 밴드 멤버들이랑 모여서 이제 봤습니다. 봤는데 오 분 만에 껐어요. 예. 왜냐면은 그날 이제 뭐 여성분들도 계시고 아이들도 있고 이런 분위기였는데 시작하자마자 너무, 어, 이십 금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보실 분들은 꼭 집에서 혼자 보십시오. 후방 주의하시고. 어, 근데 뭐 이 형님들이 워낙 이제 양아치들로 유명하기도 하고, 그 더 더트라는 책 자체가 뭐 여전히 철없는 형님들이 뭐 그런 양아치스러운 삶을 좀 자랑하는 듯한 뭐 자서전? 예. 그런 책이니까 뭐 좋습니다. 네, 기대했던 그런 거죠. 이 영화의 완성도는 한 C급? 예. 근데 원래 음악 영화라는 것 자체가 저는 원래 B급 감성을 갖고 있다고 생각해요. 예, 메이저의 그런 느낌은 아니니까. 근데 뭐 저는 또 그런 감성을 즐겨요. 뭐 잭 블랙이 출연하는 School of Rock, 예, Tenacious D 이런 영화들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B 중 B, B of B 그런 정도의 수준입니다. 근데 뭐 아무래도 실존했던 밴드에 대한 얘기니까 얼마 전에 이제 흥행에 성공했던 보헤미안 랩소디랑 많이 비교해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비교하기가 좀 그래요. 퀄리티가 사실은 영화 자체 퀄리티는 좀 그런데, 일단 보헤미안 랩소디는 네, 배우들이랑 싱크로율이 굉장히 좋죠. 연기도 잘하고. 예. 더 더트는 이제 배우들과 연기가 마치 그 티비 서프라이즈 있죠? 서프라이즈에서 재연 배우들, 외국 배우들 막 나오잖아요. 그런 게 연상이 되더라고요. 전 보면서. 뭐 좀 비슷하지도 않고 뭐 연기도 좀, 예, 그렇고 그러더라고요. 예. 근데 이상하게 또 그런 게 재밌더라고요. 저는. 전 고급진 것보다 좀 그런 취향인가 봐요. 그래서 봤을 때 뭐 타미리로 나온 배우 뭐 걸음걸이 정도 좀 비슷하고, 예, 중간에 오지 오스본 나오는데 오지 오스본은 진짜 비슷해요. 예. 그 사람 빼고는 뭐 좀 그랬습니다. 예. 그래서 영화 평을 하자면은 뭐 추억의 명곡들이 계속 나오는 것도 좋고 그냥 좋았어요. 저는 옛날 생각도 나고, 예, 머틀리 크루의 사건 사고들 뭐 대부분 아는 이야기들이지만 또 다시 보면서 확인하는 것도 재미있었고, 영화랑 또 별개 얘기인데 그 머틀리 크루가 미국에서 케이 파이브 광고 찍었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몰랐었는데 최근에 알게 됐습니다. 근데 이 얘기 들었는데 굉장히 어울린다고 생각했어요. 예, 운전하다 보면은 조금 짜증나게 하는 차도 있잖아요.
봤을 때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네. 편견이 좀 있어요. 외제차는 비엠더블유, 네, 국산차는 케이파이브가 많았, 많았거든요. 저한테 편견이 있는 거죠. 양카라는 양아치 형님들의 양카 광고 어울리지 않습니까? 예. <laughs> 어쨌든 뭐 더 더트라는 이야기 마지막으로 뭐 총평하면서 끝내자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재밌게 봤고, 네, 머틀리 크루의 팬이시라면은 꼭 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재밌습니다. 넷플릭스에서 무료로 보실 수 있어요. 참고하시고요. 보실 때 후방 주의하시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